2절 pushover 해석입니다. Pushover 해석이라는 것은 건물이 이렇게 있으면은 혹은 기둥이라든가 교각이 있으면은 수직 하중이 받는 상태에서 지진 하중을 정적으로 가해주게 되는데요. 정적인 하중을 계속 증가시켜 가면서 이 구조물의 변위를 구하게 되는데요. 하중과 변위 관계를 이렇게 나타내게 됩니다. 하중과 변위, 예, 하중과 변위. 그래서 push하고 난 다음에 over, 완전히 자빠질 때까지 하기 때문에 pushover 해석이라고 부르고요. 비선형 변위 응답을 지진 하중에 의한 비선형 변위, 비선형이 발생하니까요. 정확하게 예측하기 위해서 충력을 받는 구조물을 효과적으로 모델링하여 비선형 동적 해석을 수행해야 됩니다. 근데 비선형 동적 해석이란 것은 실제 실무자가 사용하기에는 모델 만드는 것하고 해석하는 절차가 굉장히 복잡합니다. 뭐 그 이유로는 첫 번째는 비선형 동적 해석이란 것은 해석 시간이 많이 소요되고요. 그 다음에 인공지진을 생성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인공지진도 실질적으로 입력 지진도 여러 가지 뭐 세기, 지속시간, 주기 특성, 시공적인 뭐 변화 등 불확실한 요소가 너무 많기 때문에 여러 개의 지진을 사용해야 됩니다. 이러한 이유로 비선형 동적 해석은 상당히 실무자들이 사용하기에는 시간도 많이 걸리고 복잡하고 그 다음에 그 결과에 대해서 판단 내리는 것도 쉽지가 않습니다. 이러한 사유로 개발된 pushover 해석은 모든 개별 부재의 비선형성을 고려하고요. 그 다음에 시스템의 횡변위를 점차적으로 계속 증가시켜 가면서 부재의 강도와 비선형의 관계를 구하는 방법입니다. 이렇게 영향곡선. 이 방법은 밑에 구조물의 밑면에 힌지가 발생하기 때문에 소성 힌지법이라고도 하고요. 구조물이 항복한 이후에 구조물의 거동과 한계 상태를 파악할 수 있기 때문에 효과적인 비선형 정적 해석법입니다. 동적이 아니에요. 비선형성을 고려하되 동적이 아닌 정적 해석법입니다. 성능 기반 내진 설계의 경우에 있어가지고 구조물의 목표 성능을 어디까지 견디는지 한번 볼게요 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그래서 목표 성능을 명확하게 설정한 후에 pushover 해석을 통해 가지고 얘가 이때까지 살아남아서 무너지지 않고 견딜 수 있는지를 체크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목표 성능에 도달했는지를 pushover 해석을 통해서 평가할 수가 있습니다.
자, 부정정 구조물의 pushover 해석을 사용할 경우에 지금 기둥이 하나만 서 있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 부정정 구조물에 대해서 pushover 해석을 수행할 경우는 어떤 한 부재가 항복에 도달하면요, 그 힌지가 발생해 가지고 하중을 더 이상 증가시켜도 응력은 일정한 상태에 있습니다. 따라서 항복점에 도달하지 않은 다른 절점, 다른 기둥, 다른 부재가 추가적인 하중을 더 받게 되는 거죠. 이런 것들을 응력 재분배라고 하는데요. 응력 재분배에 의해서 이 구조물 시스템 전체가 불안정한 상태에 도달할 때까지 하중을 얼마큼 견디는지, 구조물의 비선형 하중이 증가함에 따라서 구조물 전체의 비선형 거동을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른 얘기를 하면은 정적 구조물, 정정 구조물, 부정정 구조물에 대해서도 pushover 해석을 수행할 수가 있고, 부정정 구조물에 대해서는 응력 재분배, 항복한 부재는 더 이상 추가 응력을 받을 수가 없기 때문에 다른 쪽이 추가로 더 받음으로 인해 가지고 응력 재분배의 현상도 고려할 수가 있다 입니다. 자, pushover 해석에서는 미리 설정한 정적 하중을 점차적으로 구조물이 붕괴될 때까지 가해서 가한 하중하고 변위하고의 관계를 뽑아냅니다. 이 곡선을 가지고 역량 곡선, 능력 곡선 혹은 capacity curve라고 합니다. 실제적인 구조물은 다자유도계의 구조물인데 하중 변위 관계가 뭐 여러 군데 다 나타날 수 있지만은 하나의 지점, 한 하중 포인트와 하나의 지점에서의 그 관계를 뽑아내기 때문에 단자유도, 실제는 다자유도 구조물을 단자유도의 형식으로 표현한 것이고요. 그 다음에 요것을 가지고 스펙트럼 상에서 변환할 수가 있습니다. 스펙트럼이란 것은 가로축은 변위고요. 세로축은 acceleration인 형태로 변환할 수가 있습니다. 하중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m 곱하기 가속도라고 하니까요. 요거를 질량으로 나눠주게 되면 가속도 형태로 나타낼 수 있죠. 요거를 가지고 AD Acceleration Displacement Response Spectrum이라고 부르는데요. ADRS로 나타내고, 그 다음에 그 우리가 설계 스펙트럼에서 주어진 것도 우리는 설계 스펙트럼, 가속도 스펙트럼을 보면요. 세로축은 가속도고 혹은 SA라고 부르고요. 가로축은 주기인데요. 이것을 가지고 이쪽으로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나타내게 되면 형상이 이렇게 나타내는데요.
이게 두 개의, 이거는 지진 하중의 크기죠. 응답 스펙트럼은 지진 하중의 크기하고 구조물의 영향을 같은 AD response spectrum, AD 도메인에 나타내 가지고 서로 만나는 점을 역량 곡선과 요구 곡선, 요구 스펙트럼이 만나는 지점을 성능점이라고 하고, 이 성능점은 그 지진이 발생했을 때에서의 변이값하고 그 지진이 발생했을 때의 구조물이 받는 가속도 값을, 그러니까 전단력 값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성능 수준이 얼마큼 나오는지, 지진이 발생했을 때 변이가 얼마만큼 발생하는지를 알 수 있는 거고요. 따라서 pushover 해석이란 것은 1차 해석이 완료된 후에, 그러니까 선형 탄성 해석이 완료된 후에 2차 해석을 통해 구조물의 성능을 검증하는 방법, 비선형 해석을 통해서 구조물의 성능을 검증하는 방법입니다. 그런데 pushover 해석은 비선형 정적 해석이기 때문에 동적 해석에 비해서는 여러 가지 간단하고 뭐 장점이 있지만은 뭐 비선형성을 고려하기도 쉽고 하지만은 고차 모드, 이게 뭐냐면 단일 모드, 단자유도계 단일 모드로 나타냈기 때문에 고차 모드의 영향이 있는 구조물, 고차 모드에 의해서 구조물의 응답이 증폭되거나 방폭 하중에 의해서 동적인 현상에서 구조물의 성능이 저하되는 거, degradation 되는 이러한 동적인 현상들을 고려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동적 현상, 동적인 영향이 작은 구조물의 역량 스펙트럼법입니다. 역량은 능력 스펙트럼, 영어로는 capacity spectrum method, CSM이라고 부릅니다. FEMA 미 연방 재난관리청과 ATC에서 제시하고 있는 방법 중에 하나인데요. 이 방법은 사용이 간편하고요. 기존의 하중 기반 설계 개념을 대체해서 성능 기반 혹은 변위 기반 설계 개념을 바탕으로 한 내진 성능 평가 방법입니다. 그래서 ATC 40 1996년도, 그다음 FEMA 273, 274 97년도에 소개된 방법입니다. 역량 스펙트럼법은 1970년대 프리만에 의해서 제시된 내진 성능 평가 절차 방법으로서요. 지반 운동, 그러니까 스펙트럼이죠. 스펙트럼과 구조물의 거동, 그러니까 역량 곡선의 상관관계를 파악하기 위한 절차로 사용됐습니다. 네, 이후에 중요 구조물의 내진 설계 검증을 위해서도 사용됐습니다.
영향 스펙트럼의 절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1, 2, 3단계인데요. 첫 번째 단계는 영향 스펙트럼 혹은 능력 스펙트럼 혹은 공급 역량을 산정합니다. 구조물의 영향 P 델타 커브를 통해 가지고 이렇게 영향을 구하고요. 요건 구조물의 특성이고요. 두 번째로는 지진의 특성, 그래서 요구 스펙트럼을 구합니다. 요구 스펙트럼은 소요 역량 하고요. 응답 스펙트럼, 설계 응답 스펙트럼을 가지고 구하는 거죠. 그래서 구해 가지고 요거 두 개의 상관관계를 나타내기 위해서 요거를 A, D 가속도와 변위를 축으로 하는 곡선에 각각 그리게 됩니다. 위에 걸 그리고요. 밑에 걸 그려가지고 서로 만나는 점이 구조물의 응답이다 라고 최대 응답을 두 개 만나는 점을 거기 같은 그래프상에서, 그러니까 가속도, 변위, 응답 스펙트럼 평면상에서 구해가지고 그 만나는 점이 구조물이 그 지진이 발생했을 때 나타내는 최대 응답이라고 가정하는 거죠. 만나는 지점을 성능점이라고 부르고요. 최대 응답 혹은 최대 그 부재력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최대 전단력이라 그래야 되나요? 그걸 구할 수가 있습니다. 구조물의 비선형, 비탄성 응답을 구하기 위해서요. 비선형이고 비탄성일 경우는 구조물이 일반적으로 감쇄가 커지게 되니까 그 비탄성 응답 스펙트럼을 구하는 방법과 유사하게 선형 탄성 응답 스펙트럼, 그러니까 요거는 사실은 5% 감쇄가 표준인데요. 이 선형 탄성 설계 응답 스펙트럼을 구조물이 파괴될 때 유효 감쇄비를 적절하게 조정함으로 인해 가지고 성능점, 원래 여기 응답 스펙트럼은 5%니까요. 파괴될 때의 구조물은 5%보다 큰 데서 보통 파괴가 될 수가 있으니까 적절하게 반복에 의해 가지고, 반복법에 의해 가지고 구조물의 감쇄에 해당되는 응답 스펙트럼을 구해 가지고 교차점을 구하게 됩니다. 그 서로 만나는 점을 구하기 위해서 성능점을 구하기 위해서는 그러한 유효 감쇄에 해당되는 값을 찾기 위한 반복 계산이 필요합니다. 이러한 반복 계산은 ATC 40에도 나와 있고요. 여기서 제시한 방법보다 개선된 방법이 피마 440 2005년도에 나와 있습니다.
이 방법을 사용해서 성능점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냥 요거하고 이렇게 해서 요 구조물이 파괴될 당시에 응답 스펙트럼은 5% 감쇄가 아닌 다른 감쇄를 가지니까 요 반복에 의해서 그 만나는 점을 감쇄비를 고려해서 찾게 됩니다. 그래서 기본 절차와 개념도는 다음과 같고요. 그래서 영향 스펙트럼을 구하는데요. 영향 스펙트럼은 비선형 정적을 해석해서 pushover를 곡선을 구하고 pushover 곡선을 ADRS 평면으로 바꾸면은 영향 스펙트럼이 됩니다. 그래서 스펙트럼이란 것은 우리가 주기하고 관련되어 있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설계 응답 스펙트럼이 있는데 설계 응답 스펙트럼은 가속도하고 주기로 나타내는데 이것을 ADRS 도메인상에서 나타내 가지고 세로축은 가속도, 가로축은 변위인 도메인상에서 나타내게 됩니다. 그래서 둘 다 ADRS 도메인상에서 나타냈기 때문에 서로 만나는 점을 찾게 되는데요. 구조물이 파괴가 될 때 유효 감쇄비가 실질적 구조물의 유효 감쇄비는 5%보다 클 수도 있고 작을 수도 있기 때문에 반복 계산에 의해 가지고 앞에서 제시했던 요 책에서 제시했던 혹은 요 보고서에 제시했던 반복 계산에 의해서 서로 만나는 점과 유효 감쇄비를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림으로 나타나게 되면은 여기서 요게 영향 곡선이고요. Pushover 해석을 통해서 구하고요. 요것이 설계 응답 스펙트럼입니다. 요것을 가속도 변위로 나타낸 spectral 가속도, spectral 변위, 스펙트럼 변위, 스펙트럼 가속도로 나타낸 도메인상에서 요거를 가지고 ADRS, Acceleration Displacement Response Spectrum 으로 나타낸 곡선상에서 변환을 하게 되면, 나타나게 되면 요 보라색은 여기로 나타내고요. 요 빨간색은 이렇게 나타냅니다. 서로 만나는 점을 성능점이라고 합니다. 교량 같은 경우에서 비슷한 개념이 들어가게 되는데요. 교량 같은 경우에 있어서 교각에 pushover 해석을 통해서 이선형, bilinear로 나타내서 다음과 같은 곡선이 나타내고요. 그 다음에 전단 성능 곡선을 나타내고 난 다음에 요 성능 곡선과 만나는 점을 거기 퍼포먼스, 성능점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만약 여기서 파괴된다 라고 하면은 휨이 발생하기 전에 파괴됐으니까 전단 파괴고요. 여기서는 휨이 발생했지만은 뭐 온전하게 휨이 끝까지 가지 않았으니까 휨 전단 파괴고요. 여기서 파괴된다 라고 하면은 pushover 해석을 했을 때 여기는 전단 파괴 곡선에 도달하기 전에 파괴가 된 거기 때문에 휨 파괴라고 부릅니다.
자, 첫 번째 단계에서 역량 스펙트럼 혹은 능력 스펙트럼, 공급 역량, capacity죠. 를 구하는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구조물의 횡하중을 점진적으로 단조 증가시켜, 계속 증가시켜서 비탄성 정적, 비선형 정적 해석을 수행합니다. 이때 횡하중은 극한 상태에 도달할 때까지, 파괴될 때까지 증가시켜야 되고요. 일반적으로 이러한 해석으로 구한 곡선을 가지고 우리가 거기 pushover 곡선, 역량 곡선이라 부르는데요. 이 역량 곡선을 ADRS 스펙트럼 영역에서 나타내기 위해서 다시 변화를 시켜주는데, 변화시키고 난 것을 가지고 역량 스펙트럼이라 부릅니다. 다른 얘기를 하면 역량 곡선에서 역량 스펙트럼을 구하는 겁니다. 일단 역량 곡선을 구하기 위해서는 구조물의 하중, 정적인 하중 형태를 구해야 되는데요. 정적인 하중을, 수평 하중을 어떻게 하냐면 질량 분포, 각 층의 질량 분포에 따라서 이렇게 질량 분포에 비례하는 이렇게 하중을 가해줄 수도 있고요. 아니면 등가 정적 하중이라고 그 층의 질량보다는 이제 각 층의 높이에 해당되는 크기에 따라서 이제 그 층의 높이가 크다 그러면은 이제 큰 하중을 가해주는 거죠. 그 층의 높이와 질량에 해당되는 거 같이 높이까지 같이 고려해 줬고요. 그래서 등가 정적 하중을 이렇게 가해줄 수가 있고요. 그렇지 않은 경우는 첫 번째 모드 형상을 사용해서 첫 번째 모드 형상을 사용해서 첫 번째 모드 형상을 사용해서 하중을 가해줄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모드 형상. 첫 번째 모드 형상은 일반적으로 이렇게 가해주니까요. 이런 모드 형상하고 질량을 곱해가지고 이게 정적인 하중으로 가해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중을 등분포 혹은 뭐 집중하중은 아닌데 개념상으로 여튼 분포 하중을 가해주가지고 끝단에서의 그 변위하고 그 다음에 밑면 전단력하고의 관계를 이렇게 밑면 전단력과 횡변위, 제일 꼭대기층에서의 변위를 구하면 다음과 같은 역량, pushover 곡선, capacity 곡선이 구해지게 됩니다. 이러한 곡선을 가지고 VB와 델타로 되어 있는 곡선을 VB와 델타로 되어 있는 곡선을 SA와 spectrum acceleration, spectral displacement, 스펙트럼 가속도와 스펙트럼 변위로 변화를 시킵니다. 변화시키기 위해 들어가는 각각의 모드 형상과 일반 모드 참여 개수, 모드 여기서 모드 질량, 유효 모드 질량, 그 다음에 L1 값은 모드 지진 입력 개수 방향을 나타내고 갬마 1 값은 모드 참여 개수로 앞에서 했던 그 수식을 그대로 써가지고 VB와 전단력과 변위 값을 스펙트럼 가속도와 스펙트럼 변위로 바꿔주게 됩니다. 바꿔주게 되면은 영향 곡선을 이렇게 영향 스펙트럼으로 바꿔주게 됩니다. 영향 곡선은 세로축이 전단력, 가로축이 변위인데 여기서는 세로축이 스펙트럼 가속도, 가로축이 스펙트럼 변위입니다. 이거를 변해주기 위해서 각각 공식 앞에서 썼던 공식을 사용하면 됩니다. 또한 요구 스펙트럼을 구하기 위해서는요. 요거는 설계 응답 스펙트럼이고요. 설계 응답 스펙트럼은 스펙트럼 가속도하고 주기로 나타나 있는데요. 설계 응답 스펙트럼에 사용되는 설계 응답 스펙트럼 가속도는 설계 스펙트럼 가속도는 우리가 거기 근사적으로 스펙트럼 변위로 이렇게 나타낼 수 있습니다. 설계 응답 스펙트럼이니까요. 설계에 쓰이는 가속도 변위 속도 값은 다음과 같이 SA 값은 오메가 자승 SD 라고 되어 있으니까요. 오메가 자승은 T 자승분의 2파이의 자승 값이죠. 이렇게. 그래서 이 공식을 사용하면은 SD 값을 구할 수 있고요. SD 값을 가로축에 넣고 SA 값은 이미 알고 있으니까 이것을 이렇게 구할 수 있습니다. 각 주기별로 주기에 해당되는 값에 이렇게 점을 찍으면 됩니다. 점. 예. 그럼 주기축은 어느 게 주기축이냐고요? 주기축은 일반적으로 이렇게 우리가 SA, SD 값을 있으니까 이게 주기가 얼마다. SA 값과 SD 값을 알면은 요 관계식에서 T 값을 구할 수 있고요. 예. 그래서 SA 값은 이제 세로 좌표, SD 값은 가로 좌표. 그럼 두 개에 해당되는 좌표를 찍고 그 점에서의 T 값은 요게 되는 거죠. 예. 그래서 거기 단주기에서 장주기로 이렇게 넘어가는 거죠. 장주기. 예. 형상이 요 두 개 형상이 얼추 비슷하다고 보이잖아요. 그죠? 예.
그 다음 마지막 단계는 역량 스펙트럼과 요구 스펙트럼을 같은 ADRS 그 평면에 나타내 가지고 서로 만나는 점, 성능점을 구합니다. 이럴 경우에 우리가 기존에 제일 처음에 했던 것은 5% 감쇄비에 대해서 탄성 설계 응답 스펙트럼을 사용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구조물이 넘어질 때는 감쇄비가 5%가 아닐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반복 계산에 의해 가지고 제일 처음엔 5%이지만은 그 감쇄비를 조정시켜 줘 가지고 뭐 감쇄비가 커진다든가 그래서 반복 절차에 의해 가지고 이 그 요구 스펙트럼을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갔다리 움직이면서 성능점의 위치를 수렴할 때까지 찾아냅니다. 이렇게 반복에 의해서. 근데 이것을 구하는 방법은 좀 전에 얘기했듯이 ATC 40을 사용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FEMA 273을 273, 아, FEMA 440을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ATC 40에 의해 가지고 그 반복 계산을 하는 방법, 그 계수들에 대해서 쭉 설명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유형별로 이것이 타입이 구조물의 타입이 A 타입이냐, 그러니까 횡방향 저항할 수 있느냐, 횡방향 저항이 안 돼 있느냐, 그리고 그 사이 거냐. 그래서 여러 가지 감쇄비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그 변수 값들을 보정시켜 가면서 반복 계산에 의해 가지고 성능점을 찾는 방법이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FEMA에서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FEMA 273에서 이런 방법을 제시하고 있는데요. 그런데 보다 정확하게 예측하기 위해서는 ATC 40에서 제안된 방법을 개선한 FEMA 440 방법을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예, 뭐 여러 가지 방법들이 많습니다. 예, 그래서 그 구하는 방법에 따라서 성능점이 같은 점이 안 나오고 다르게 나오게 되는데요. 예, 가정이 다르니까요. 예, 그래도 뭐 이게 이 방법 자체가 근사적인 방법이고 그 다음에 고차 진동수, 동적인 효과를 고려하기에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어차피 근사적인 방법입니다. 조금 더 정밀 해석을 하려면 비선형 동적 해석을 해야 됩니다.